Nope.
아, 어디야. 안녕하세요. 연구연구 리서치의 지미찰스입니다. 오늘은 게을로 커뮤니티데이. 맨날 가는 데만 가기 싫어가지고 의정부에 한번 와봤습니다. 여기 무슨 부대찌개 골목 근처인 것 같은데 의정부 역 쪽으로 이제 슬슬 움직여 볼까 합니다. 여기는 분수대.
NANI?
와, 여기 왜 난리도 아닌데? 너무 사람이 많은데? 어디서 잡아야 되냐? 여기가 의정부 뭐 역 앞에 뭐 번화가 들어간 입구인데 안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, 촬영하기가 너무 힘드네요 지금. 일단 이로치 두 마리 잡긴 했는데 아, 지금이 지금 세 시 사십구 분인데 한 1시간만 더 잡아보고 아, 촬영이 힘들 것 같아서 진짜 난감하네요. 하여튼 다시 잡으러 가겠습니다.
메인이 아니라 후미진 골목을 보니까 사람이 좀 없네요. 일단은 이 근처에 있는 띠스탑 좀, 좀 돌리고, 이로치는 벌써 네 마리 잡았나? 다섯 마리 잡았나? 많이 잡아가지고 하, 적당히 근처에 띠스탑 좀 돌리고 가겠습니다. 아, 여기서 쭈그리고 있으면은
오천 원이야, 열 개 오천 원. 자, 자매 지금 오시면 세 개 시작이네요.
레이드가 시작됐습니다. 과연 할 수 있을까?
열 개 오천 원입니다. 열 개 오천 원.
왜 안 들어오지?
자, 바나나 이천 오백 원. 자, 바나나 이천 오백 원이고요.
오, 열네 명. 오. 오, 이상한 사람 여섯 개. 아, 너무 많아. 내 목소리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좀 장사하시는 분들이 많아서.
Nope.
아, 꽝.
자, 자매 열 개 오천 원. 열 개 오천 원. 열 개 오천 원.
자, 열 개 골라서 열 개. 자, 참외 열 개 오천 원까지 하고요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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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 개체가 높은 것 같은데? 드디어 이 조합이 완성되었네요. 네.
쌈밥님 저 오랜만에 뵙는데 또 이렇게 이런 기회를 주시다니.
왜, 왜 근데 아이스 지코를 정말 <laughs> 어찌 어찌 아이스 지코를 참, 예, 지아코 여러분 지코예요, 지코. 오늘의 셰프님은 연구연구 리서치님입니다. <laughs> 자, 비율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, 여러분. 제조가 굉장히 이게 이게 아, 눈물이 날려 그런다고요? 왜요? 얼음컵에 마셔보는 건 처음이에요.
와, 진짜 시원하겠다 근데.
그냥 딱 보면 물 아니에요, 그죠? 그냥 물이에요, 물.
와, 색깔이
아, 근데 약간 그 옛날 아이스크림 중에 고드름이라고 있는데 그거 아세요? 뭐 고드름?
와, 딱 맞는다, 양이.
어떻게 정확하게 한 컵이 나오네. 아니, 안 흔들어도 충분히 원액은 나온 것 같아요, 여러분. <laughs> 이렇게 한 방울 한 방울 소중하신 분인지 몰랐습니다. <laughs>
너무 구하기가 힘들어서.
저, 저 오늘 뭐 잘못했나요, 여러분? <laughs> 아, 왜 벌칙이야? 저 오늘 뭐 잘못했어요?
오늘 쌈밥님이 그토록 원하시던 아이스지코.
제가 원했다고요? <laughs> 제가요?
<laughs> 네.
제가 원했다고요? 이상한데? 한 번도 원한 적이 없는데.
네, 쌈밥님이 그렇게 언젠가 원하시던 아이스지코.
저는 지코를 원한 적이 없습니다. 아이스 지코.
네. 어, 이거 시원해 보이는데, 근데?
근데 진짜 시원해요.
네, 딱 봐도.
어, 시원한데 어떻게 한 입 하시겠습니까?
아, <laughs> 아니, 아니, 전 괜찮습니다.
시원한 음료. 아니, 근데 원래 음식을 만드시면서 셰프님들이 음, 간을 한 번씩 보시거든요.
음, 살짝만 맛볼까요, 그러면은?
<laughs> 어, 가능하시겠어요? 구경해. 일단은 한 번도 안 드셔보셨죠?
아니요, 저 먹어봤어요.
아, 드셔보셨어요? 아, 그럼 맛을 아시면은
네, 예전에. 어, 예전에 먹어, 먹어봤었는데,
에이, 그러면은 약한데.
영등포 역 앞에서 이거 뱉었는데, 먹고. <laughs>
<laughs> 과거에 뱉은 전적이 있... 향부터 가보자. 우리 시향부터 갑니다.
음.
왜 막걸리 향이 나지? 저번에도 이런 향이었던 것 같아요. 뭐 막걸리 비스무리하게 갑니다. 양이 좀 많아 보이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양이 늘어나니까 바로 마실게요.
어, 진짜 원샷? 숨 참고 마시면은 아무 맛도 안 나잖아. 어, 양이 진짜 많긴 많나 보다. 줄지를 않아.
어쩐지 내 차. 그래고 한 달도 안 되는데 맨날 그냥 뒤에서부터 그냥 약을 싹 치고 나갔다 내가 얘기했잖아. <laughs> 차만 뱅 힘든 건 내 차만. 손해야. 진짜 짜증나. 진짜 열받게 만들어.
와.
새 차를 갖다가 씨발 근데 차를 갖다 놓고 사고 나면
숨.
운전대, 그 운전석 저기 그 문짝까지 다 갈았잖아. 내 차는.
와, 진짜 원샷 하셨네.
그 승용차는 완전히 그냥 광파가 나버렸어.
끊어 마셔도 됐는데. 와.
어, 머리 아파.
근데 그 승용차가 그 아줌마가 안
어, 이게 맛은 안 느껴지는데 머리가 아파가지고, 어, 씨. 어, 띵해.
나는 우리 아파트 들어가려고 자, 좌회전하고 깜빡이 켜고 서 있는데 이 아줌마가 일로 와서 보수들이 그냥 트니까 보수들이 다 박살나버리니까 앞서 거기까지 완전히 작살 나버렸어 그냥.
어, 차가워. 어, 양 엄청 많, 그, 너무 수다를 오래 떨어가지고, 이거 녹아가지고, <laughs> 양이 늘었어요. 원래 이 정도가 아닌데, 어, 너무 많아.
어.